안녕하세요. 빅데이터 김교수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python을 이용해서 네이버 댓글 분석 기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주제가 있지만 요즘에 이제 관심사가 미국 주식과 아파트 투자에 대한 생각들이 많이 있으셔서 두 개를 네이버 댓글 지식인을 통해서 어떤 댓글들이 올라와 있는지를 분석하는 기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가 미국 주식 아파트지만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로 하는 데이터들이 있다 그러면은 이 소스를 이용해서 다양하게 댓글 분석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 주제를 확인하는데요. 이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제 기존에 영상을 하나 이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올려놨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멤버십으로 돼 있죠. 자, 멤버십으로 여러분들 네이버 지식인 검색에 대한 소스를 같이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이 멤버십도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소스를 활용할 수 있고요. 멤버십은 저희가 이제 이번 달부터 개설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 소스를 간단한 제작을 요청할 수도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아이템이 있는데요. 연구원, 선임연구원, 책임연구원이 있는데요. 기본적인 거는 연구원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제 후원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고, 선임 책임연구원부터는 여러분들이 이제 실시간 카톡방 운영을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여기 AI 노마드 연구소라는 카톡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실제적으로 쓸 수 있고요. 중요한 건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소스가 중요한데 이 부분이 이제 책임연구원부터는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안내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활용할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검색에서 네이버 댓글 분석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해보면요, 이런 광고들이 올라와 있는데요. 자, 이런 광고에서 어떤 분석을 해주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각종 아이템들에 대한 데이터 분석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고객의 관심사를 이제 분석 세그먼트별로 분석을 해가지고요. 자, 거기 이제 인사이트를 찾아내는데요. 이런데 이제 요금을 보게 되면은 3개월에 이제 월 5만 원씩 또는 12개월에 4만 원씩 이렇게 하면서 댓글에 또 SNS 상의 분석들을 이렇게 해주고 있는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사이트들에서는 고객의 행동 데이터를 활용해서 개인 맞춤형 마케팅에 이제 활용하는 부분이 있고요. 고객의 구매 심리를 자극을 해서 이제 심리 자극하기 여러 가지 캠페인을 모아서 정리하는 그런 아이템들로 제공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서비스를 우리가 python 챗GPT를 이용해서 실제 구현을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네이버 고객 정보를 가져오기를 통해서 정보를 일단은 취합을 해야 되는데요. 고객 정보를 가져오기 위한 방법이 이제 두 가지로 크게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API를 통해서 네이버 데이터랩의 검색이나 쇼핑 인사이트, 블로그에 ID 비번을 만든 다음에 이쪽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방식이 있고요. 또 구글 같은 경우는 구글 데이터 API를 이용해서 이제 ID 비번을 확보한 다음에 다이렉트로 구축된 데이터를 가져오는 방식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크롤링 기법인데요. 여기는 API로 제공되지 않은 정보를 인터넷의 사이트를 들어가서 거기 있는 데이터를 가져오는 방식이고요. 동적 크롤링과 정적 크롤링 두 가지 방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동적 크롤링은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한 방식으로 여기 이제 사이트 자체가 자바스크립트로 되어 있는 경우에 거기 있는 자료를 가져올 때는 실제 우리가 원하는 자료가 숨겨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적 크롤링을 통해서 데이터를 긁어 오는데 이때 구현되어 있는 언어가 자바스크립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정적 크롤링은 이제 HTML 홈페이지 상에 HTML 문장이 감싸져 있는 자료를 가져오는 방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네이버 댓글 분석을 왜 하느냐, 목적이 어떻게 되느냐. 자, 우리가 이제 물건을 구매를 하거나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남겨놓는 것이 이제 네이버 포털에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남겨놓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네이버 사용자의 의견과 그런 트렌드 파악을 위해서는 우리가 네이버 댓글 분석을 통했을 때 그런 데이터를 통해서, 사용자의 데이터를 통해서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우리가 파악한다든지 상품을 기획할 때 수요조사를 한다든지 이런 걸 할 수 있죠. 물론 이제 설문조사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은 설문조사는 의도된 어떤 형태에 맞춰서 반응을 하는데, 여러분들 설문에 뭐 이렇게 의뢰가 들어오면 그 설문에 대해서 이렇게 막 정성을 들여서 하지 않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서 허수가 많은데, 이거를 이제 기본적인 네이버라고 하는 포털의 댓글 같은 경우는 진정성을 갖고 거기에 여러분들의 의견이 남겨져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정보를 활용하게 되면은 대중의 의견을 댓글의 형태로 우리가 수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네이버 댓글을 우리가 활용하는 거죠. 자, 그러면 모든 데이터의 분석은 첫 번째는 데이터를 수집하는 단계고요. 이 단계에서 데이터의 crawling, API를 통한 데이터의 수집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첫 번째 단계고요. 두 번째 단계는 데이터의 전처리, 들어온 데이터를 가공을 해서 쓸 수 있는 데이터 포맷으로 정리하는 거죠. 그게 이제 전처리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은 이제 이 만들어진 데이터를 우리가 분석하는 코딩으로 분석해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만든 데이터를 정리를 한 다음에 이거를 도표나 차트나 이런 워드 클라우드 형태로 시각화를 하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인사이트를 도출하는데, 이 인사이트 도출은 우리가 이제 전문 지식이 있을 때 기존에 만들어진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가 어떤 의견, 인사이트를 만들어내는 과정인데요. 챗GPT 4.0이 나오면서 첨부 기능을 포함을 하면서 우리가 어떤 시장 분석에 대한 인사이트들도 AI, 챗GPT, 바드, 자, 이런 아이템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인사이트까지 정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실제 이걸 가지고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AI 빅데이터 분석을 위한 코랩 사용법을 했는데요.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하셔가지고 저희가 오늘 실습하는 내용의 흐름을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 내용 파악하셔가지고 기존에 있는 흐름을 파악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코랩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AI를 실제 구현을 할 거고요. 자, 거기 코딩이 이제 돌아가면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얻고자 하는 내용은 이제 데이터를 취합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네이버 지식인입니다. 네이버 지식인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미국 주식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이 어떤지를 여기서 이제 파악을 하는데 데이터를 이제 가져올 겁니다. 자, 데이터를 크롤링을 통해서 이제 가져올 건데, 이 크롤링을 통해서 가져오는 데이터는 여기 이 부분에 해당하는 일반 네이버 지식인 사용자들의 이런 문장들을 취합을 할 겁니다. 자, 이 보여지는 이 부분을 취합하기에 앞서서 이 내용들을 어떻게 우리가 가져오느냐. 자, 요 내용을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기 F12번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누르시든지 검사를 누르시든지 F12번을 누르시면은 이쪽 사이트에 대한 정보들이 이렇게 오른쪽에 이렇게 정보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 지금 보여지시는 이 부분 있죠? 여기 이제 select라고 하는데, 자, 요 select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셔가지고 클릭하신 상태에서 왼쪽을 보게 되면은, 자, 여기 상태 클릭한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타겟 텍스트 이 부분이죠. 여기를 딱 클릭하면 오른쪽에 이렇게 색깔이 하늘색으로 바뀌면서 여기 타겟 부분이 보입니다. 자, 그럼 이 부분 우리가 이제 HTML이라고 하는데, 그 HTML 안에도 실제적으로 마우스를 이렇게 밑으로, 여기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을 화살표 방향 밑으로 딱 내리게 되면은 밑으로 이렇게 나타나요. 그래서 이 부분에 이렇게 나타나게 되면은 그 밑에 우리가 지금 보고자 하는 데이터들이 여기에 이렇게 모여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자료들을 우리가 가져올 때 이 정보를 우리가 챗GPT에게 알려줘서 요거를 가져오는 python 코드 만들어줘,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그러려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해당하는 이 위치 정보를 챗GPT한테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요 알려주는 정보에서 이 위치를 지정할 때 우리가 이거를 뭘로 찾느냐라고 했을 때 여기 보시면 클래스라는 게 있어요. 클래스. 자, 클래스라고 보이시죠? 자, 여기 클래스라고 보이시죠? 자, 이 부분 안에 요거를 좀 제가 복사를 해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는데요. 이 클래스라고 하는 이 부분 뒤에 다시는 이라고 돼 있어요. 자, 이 부분을 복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져오신 다음에 얘를 이용해서 위치를 파악하는 거예요.
자, 여기 이제 클래스 다음에 이제 이름을 제가 복사해서 지금 메모장에 가져왔더니 그 이름이 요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거에 대한 내용을 가져오는 python 코드를 생성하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요걸 이용해서 챗GPT 코드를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프롬프트를 우선 생성을 한 다음에 챗GPT 코드를 생성을 할 건데요. 이걸로 python 코드를 생성한 거죠. 자, 이걸 이제 정확하게는 python 코드를 생성을 하는데 뭘로 생성을 하느냐? 챗GPT로, 그쵸? 챗GPT로 python 코드를 생성하는 거죠. 그래서 python 코드를 여기다가 생성하기 위한 프롬프트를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python 코드를 생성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python 코드를 만들기 위한 챗GPT, 자, 챗GPT의 자, 코드를, 프롬프트를 이렇게 생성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실제 코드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제가 복사를 해서 챗GPT에 python 코드 생성하는 명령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일한 내용을 챗GPT에 넘겨서 이렇게 실행을 시켜 봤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코딩이 쭉 돌아가면서 우리가 원하는 python 코드를 생성을 해주겠죠. 우리는 이거를 코랩에 넘겨서 저장해서 실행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쭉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챗GPT가 이제 설명을 해주는데요. 설명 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기본적으로 네이버 검색 결과에 대해서 페이지 특정 요소의 텍스트를 수집해서 엑셀 파일로 저장한다 라고 이제 돼 있고, 여기 사용하는 게 라이브러리가 request나 Beautiful Soup이나 이런 라이브러리를 사용한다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크롤링을 할 때는 주로 request나 Beautiful Soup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퍼포먼스가 좋고요. 또 이거 말고도 Selenium이라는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이 Selenium이라고 라이브러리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이제 주식을 자동으로 거래한다든지 자동 예약 시스템을 만든다든지 할 때는 이제 Selenium을 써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일단 정형화된 정적 크롤링을 할 때는 주로 request Beautiful Soup을 이용해서 HTML 데이터를 가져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기본적인 소스 코드가 이렇게 만들어졌죠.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URL을 집어넣고 거기에 대해서 soup이라고 하는 것에 HTML을 모두 가져옵니다. 가져온 내용을 선택을 해가지고 그 중에 여기 이제 중요한데요. 특정 부분에 있는 위치, 아까 제가 알려드린 그 부분에 있는 데이터만 취합을 해서 요거를 요렇게 가져와서 엑셀로 저장하는 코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복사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코랩을 돌려가지고 요거를 실행을 시키면 이제 원하는 단어를 입력하도록 modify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위치가 요 두 개로 지금 나눠져 있는데, 요 위치로 가서 원하는 단어를 입력을 해서 이렇게 미국 주식이라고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미국 주식. 그러면 미국 주식 정보가 여기 CSV로 저장이 됐죠. 그럼 저장된 내용에 대해서 응답을 잘 받아들였는지 이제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soup이라고 하는 객체에다가 뭘 집어넣느냐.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HTML 모두를 soup에다 집어넣어 보면, 이렇게 실행을 한번 시켜보면요. 이 Beautiful Soup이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받아들여진 리포트, response에 HTML을 파서 이게 쪼개서 열어서 보면 그 soup 안의 모든 정보가 이게 다 들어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원하는 정보인 API text line의 question text, 이 부분 이제 여러분들 아까 영상 돌려서 보시면은 그 부분이 지금 나와 있죠. 그거를 확인해서 그 중에 데이터만 추출해서 다시 텍스트라는 곳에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실행을 시켜 가지고 이제 미국 주식에 대한 정보만 다시 이렇게 열어서 CSV로 저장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미국 주식 question CSV 열어보면 미국 주식과 관련된 정보들이 이렇게 한눈에 쫙 들어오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게 바로 이제 crawling입니다. 현재는 지금 이제 10개가 지금 받아들였는데 이 개수도 우리가 이제 더 늘릴 수도 있고요. 요 뒤 옵션들을 더 추가를 하게 되면 개수를 더 늘릴 수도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댓글을 텍스트로 저장을 해서 실제 이제 엑셀 파일로 이제 저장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미국 주식 관련돼 있는 CSV 파일이 만들어졌죠. 자, 그 안에 이런 question, 질문, 사람들이 지식인의 질문한 내용들을 다 텍스트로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parsing해서 단어별로 잘라서 필요한 단어를 잘라서 그 부분, 미국 주식, 세금 없이, 매도, 뭐 이런 식의 단어들을 자르는 거를 이제 parsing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이제 잘라서 이제 저장을 하겠죠. 자, 잘라서 저장을 합니다. 자, 잘라서 이제 저장을 해서 미국 주식 CSV에 넣고, 자, question text를 이제 열어보면 그 안에 모든 데이터가 다 있는데, 요거를 이제 빈도수로 다시 한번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도수 체크는 여기에 지금 이제 필요 없는 문자들, 한글 외 문자들, 여기 특수한 문자들은 다 지워주고 우리가 쓸만한 데이터들을 다 추출해서 여기에 이제 word라고 하는 문자에 이걸 집어넣는 거죠. 자, 요거를 이제 카운트를 개수를 세고 필요한 단어와 거기에 빈도수를 집어넣어 가지고 얘를 이제 단어별로 내림차순 sort를 한 겁니다. 요게 이제 sort value 해가지고 나온 거고요. 요거를 이제 CSV 파일로 저장을 하는데 keyword frequency.csv로 저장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 지금 해당하는 제가 이제 주식 부분에 대한 빈도수로 다시 한번 sort를 했고요.
여기 나온 거를 이제 열어보면 이렇게 이제 주식과 관련해서 또는 이제 아파트와 관련해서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미국 주식에 대한 워드는 자, 미국 주식이 8번, 미국이란 말이 7번, 세금이란 말이 6번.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tokenize word를 쪼개서 단어별로 잘라서 요거를 빈도수로 나타낸 거죠. 자, 요거를 이제 빈도 차트로 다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도 차트로 나타내게 되면요, 여기 해당하는 내용에 이제 XY 축으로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은 단어들이 여기 지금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수십 개 되는 단어들이 여기 지금 포함되어 있는 거에 차트로 이렇게 그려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세부적인 내용들은 우리가 그 영상에서 저희가 좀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 이제 12개 빈도 차트 그리기로 이제 이 숫자를 좀 줄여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헤드가 지금 12개로 돼 있죠. 이렇게 이제 12개로 줄여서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개수가 달라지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좀 전에 나와 있던 미국 주식, 미국 세금부터 해가지고 쭉 빈도 차트 나타나고요. 최종으로 이거를 이제 word cloud로 나타내게 되면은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세부적인 코드 해석이 필요하신 분은 멤버십에서 좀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결과를 여러분에게 한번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결과를 보게 되면은 아파트 관련돼서 차트는 지금 아파트 현재 대출이라는 단어가 세 번째로 지금 많이 보여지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가능할까요? 라고 하는 이제 의구심이 나타내는 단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아파트를 저희 아파트에, 그 다음에 인테리어란 말이 이제 세 번 등장하는 걸로 알 수 있습니다. 하나요, 만약, 자, 만약이라는 의구심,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와 있는데, 이걸 이제 word cloud 형태로 보게 되면은 아파트 밑에 인테리어, 그 다음에 대출을 기본적으로 많이 고려하는 거를 이 차트에서 word cloud에서 알 수 있죠. 하면, 그 다음에 만약 이렇게 하는 의구심을 나타내는 단어들도 눈에 띄네요. 그 다음에 이제 가능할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의구심을 나타내는 단어인데, 자, 요런 이제 결과를 우리가 도출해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미국 주식을 한번 볼게요. 미국 주식은 미국, 그 다음에 많이 언급되는 게 세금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한국이란 말도 여기 포함되어 있고요. 매도하면, 그래서 이게 장기 보유보다는 이거를 매도하면이라는 걸 고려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걸 알 수 있고요. 요 위에 이제 word cloud 같은 경우는 세금 문제 많이 걱정을 하고 있고, 또 매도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있고, 현재 이런 내용이 지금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어떤 이제 제품 분석을 한다든지 트렌드 분석을 할 때 이런 프로세스로 여러분들한테 제공되는 코드를 확인하시면 이렇게 직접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쓰실 수가 있어요.
자, 끝으로 이제 인사이트 관련된 내용인데요. 인사이트 관련된 내용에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게 돼 있는 새로운 사실에 대한 거지 않습니까? 자, 그랬을 때 이렇게 지금 보여지는 이 결과물, 시각화된 자료죠. 얘를 이렇게 첨부를 시키면 챗GPT 4.0에서는 이미지 인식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분석을 우리가 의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위 첨부 파일을 분석해서 인사이트 알려줘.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한번 넣어보면, 분석을 위한 우리가 이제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경우는 우리가 이제 직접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제 이런 자료들을 많이 만들어서 챗GPT에 넘겼을 때 거기에 대한 분석 결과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결과들을 쭉 알려줍니다. 자, 여기서 데이터 분석에 여러분들이 이제 인사이트를 만드는 방법들을 몇 가지 좀 살펴보고 가게 되면은요. 통계 분석으로 여기 이제 사용되는 통계값들을 이용해서 데이터의 이제 히스토그램이나 box plot 같은 데이터 분석 시각화를 통해서 인사이트를 얻을 수도 있고요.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이제 빈도 분석의 특정 항목이나 이벤트에 따라서 자주 발생하는지를 측정해서 눈에 띄는 패턴을 식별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시간적으로 이런 데이터를 이제 많이 쌓였을 때는 추세 분석을 통해서 상승, 하락 추세를 통해서 이제 파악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방법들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빈도 분석을 통해서 좀 전에 이제 받은 자료들 중에 우리가 다운 받아 가지고 아까 제가 엑셀 파일을 좀 받았는데요. 이 두 개의 엑셀 파일을 바로 첨부를 해서, 자, 위 파일을 통해서, 자, 빈도 분석을 통한 인사이트 알려줘. 이렇게 이제 한번 명령을 해보면 여기 이제 인사이트를 직접 챗GPT가 만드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빈도 분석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빈도 분석 결과 이제 챗GPT가 보여주는 빈도 분석은 이제 횟수로 요거를 이제 일괄적으로 이제 정리를 해주는데요. 만들어진 엑셀 파일을 불러와서 이렇게 처리하는 거. 자, 이렇게 이제 횟수 분석을 하고요. 질문 데이터에서 몇 개의 질문이 있느냐. 자, 요런 이제 그 지식인 안에서 이제 질문이 있었는데요. 한 해 동안 세금 없이 매도할 수 있는 금액 관련해서 물어봤고요. 미국 복수 국적자, 미국 주식. 자, 요 관련된 내용이 있고, 미국 주식 세금 관련 질문, 일본 주식 과세, 일본 주식에 대한 관심도 많이 지금 보여지네요. 자, 배당소득세와 양도소득세 관련해 가지고 여기 이제 인사이트가 도출이 됐는데요. 여기 보면 사용자들 사이에 미국 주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을 알 수 있고, 글로벌 투자에 대한 관심사를 시사한다. 자, 세금이라는 단어가 빈번하게 나오는 것 관련해서는 이게 이제 수익 실현을 통해서 세금 발생을 됐을 때 관련 질문들이 있는 걸 봐서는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매매 또는 이제 양도에 대한 또는 배당금에 대한 실제적인 내용들이 문의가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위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만약 유튜브로 한다. 바탕으로 유튜브 제목 두 개 만들어줘. 이런 인사이트를 통한 결과를 우리가 명령을 할 수도 있죠. 이 내용을 바탕으로 자, 유튜브 제목 두 개 만들어줘. 그러면은 우리가 하는 거는 이제 빈도 분석을 통한 유튜브 제목 생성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챗GPT 만든 제목 한번 볼게요. 자, 질문에 있는 빈도 분석을 통해서 2024년 최신 가이드, 미국 주식 매도 시 세금 면제 한도와 스마트한 투자 전략. 자, 이런 것들 사람들 궁금해 한다는 거죠. 두 번째, 복수국적자의 미국 주식 투자, 세금 규정과 양도소득세 완벽 이해하기. 자, 이런 결론을 우리가 도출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총 5단계를 거쳐서 우리가 지식인 분석을 통해서 유튜브에 우리가 영상을 만들 때 어떤 제목을 만들 수 있느냐까지를 한번 추론해 보는 과정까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네이버 댓글 분석 기법을 이용해서 네이버 미국 주식과 아파트에 대한 Clonify 데이터 분석을 한번 실행해 봤고요. 여기 이제 코딩 소스 설명도 여러분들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멤버십을 통해서 여러분들 소스 코드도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빅데이터 김교수였습니다.